안녕하세요, 제티입니다. 오늘은 드론 만들기 게임을 해볼 거예요. 근데 지금 배터리를 엄청 많이 달아가지고 지금 가고 있어요. 지금 죽을 뻔했어요. <laughs> 유튜버를 요즘만 안 한 지 좀 돼가지고 그래가지고 오늘 유튜브를 다시 켜게 되었습니다. 지금 엄청 많이 가고 있는데도 에너지가 이만큼이고 제 로블록스 꿈이 평왕님이랑 모찌에 있는 평왕님 만나보는 게 꿈입니다. 모찌의 찐평왕, 근데 찐평왕님을 찾는 법을 알아요. 그 표시해놨던데. 예. 아, 지금 에너지가 이렇게 안 단 거지? 이러다가 영상 끝날 때까지 가겠는데? 이따가 브이로그도 하나 찍을 거라, 이따가 브이로그도 하나 찍을 거라서 일단은 게임만 하고 있어요. 우와! 가자. 예, 이걸로 건전지 사야 돼. 아, 프로펠러 이거는 많이 사야 돼. 네? 프로펠러를 여기 이제 아무것도 못 단다. <laughs> 이게 또 배터리를 달아주고요. 예. 배터리도 하나를 이거에다가 달아주고요. 죽었다. 돌아다니다가 죽어버렸어요.
뭐야, 왜 이렇게 빨라? 으악, 으악, 으악. 너무 빠른데? 이러다 다 죽어! 진짜 죽었다. 네? 끄끄. <laughs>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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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헛! 이렇게 소리 지르는 거 오랜만이다. 뭐야, 죽어야 되겠다, 이것도. 이거를 사볼까요? 코카콜라 맛이다. 맛있으면 좀 먹어도 먹어도 시원한 커피. 짠! 아! 프로펠러 뽑혔어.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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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찍는다고? 아, 잠깐만. 촬영 시간 끝났다. 다음에 더 재밌는 게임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바이바이.